알려드렸잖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딱 해서 두 개가 나와요. 근데 이제 하나씩 쓰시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금 할 거예요. 스푼으로 이렇게 속을 파세요. 일회용 스푼을 저, 제가 저기다 많이 갖다 놨거든요. 이따가 하나씩 가져가셔서 스푼으로 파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엎어놓고요. 팔 등분 할게요.
푹푹 쓰면 겁이 나. 망칠까 봐.
이거 하나씩 떼서 자르셔도 돼요. 네. 하나씩 떼서 자르셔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제가 빨리 하려고 이렇게 한 번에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됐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칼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칼을 다루기 때문에 칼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 가운데, 제가 가운데다 칼을 이렇게 댔죠?
음.
네, 보셨죠?
네.
이렇게.
가운데.
네. 가운데다가 이렇게 칼을 대고요. 이렇게 토끼 귀처럼 끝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조금 남겨놓고, 위에도 제가 한 요 정도 남겨놨잖아요.
음. 음, 음.
밑에도 그 정도 남겨놓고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껍질을 아, 그러니까 위에 삼각형 부분, 밑에 납작한 데 말고.
한쪽만?
어, 아니 아니 이렇게
네, 한쪽만
네, 네, 한쪽.
한 번만 내려오는.
이렇게 가운데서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 껍질 이제 안 먹는 부분을 뭐 두껍게 까시고 싶으면 조금 두껍게 까셔도 되고, 요 정도 끝에 조금만 남겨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놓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냥 벌려놓는 건가
그래서
아, 이쁘다.
봐요.
네, 별거 아닌데,
근데 이쁘잖아요.
음,
별거
우리가
이쁘지?
아닌데 이제
어, 시험면서 이거는 하겠, 하겠다.
집에서 이렇게 모양이 안 나오잖아.
모르, 몰라서 이제 못 하시는 거예요.
그냥 놓는 거보다.
이게 이제 배우면 다 하실 수 있는 거라.
음, 그래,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근데 메론이 좀 두껍게 해야지 맛있는데, 껍질을.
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껍질이 뭐 두껍게 까시고 싶으면 두껍게
음,
아니, 잘 익은 거는 자- 얇게 짜도 되고 조금 덜 익은 거는
까세요. 네. 요 정도 해놓고 이게 뭐 이 정도 해도 다 돌아가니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자기 본인이 체스 하신 거 있잖아요.
네.
체스 하신 거 주변으로 이렇게 돌리세요.
적은 것은 이거 쓰는 거야.
네네. 네네.
음, 오케이.
네, 지금 들어가서 하면 되죠.
네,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